네, 안녕하십니까. 40대 1인 셀러 나도입니다. 오늘 화요일, 똑같은 하루, 오늘도 <laughs> 마찬가지로 똑같은 하루, 별거 없는 하루. <laughs> 지금 6시 반쯤 됐거든요. 됐는데 지금 택배 사무실 갔다가 이제 방금 집에 왔고요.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? 까먹었네. 도매, 나이키 도매. 예전에 유튜브나 많았죠. 도매매 하시는 분들. 그래가지고 그 전부터 관심이 있었는데, 나랑은 이제 안 맞는 거, 그러니까 결이 안 맞는 걸 나랑은. 그래서 관심을 끊고 살다가 며칠 전에 이제 카톡 오픈 채팅방에 검색을 해보니까 엄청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쓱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이제 기다리고 있었지. 그러니까 기다리니까 리스트를 이렇게 주더라고. 도매 리스트를 이렇게 사진도 주고 어디는 이렇게 품번, 그 사이즈, 그리고 정가, 그리고 이제 구매가, 수량 같은 거 쫙 줘. 그래가지고 그걸 좀 봤는데, 알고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없더라고요, 딱히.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마진이 내가 때려보니까 한 10%, 15% 돼요. 높죠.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제 단가가 6만원대도 있고 4만원대도 있고 만원대도 있고 다양해. 근데 예전 같았으면은 좀 쟁여놨다가 판매해도 될 것 같은 제품이에요. 예전에 네이버나 뭐 할 때 건수 좀 올릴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굳이. 그리고 그 리스트 받은 제품 내가 구매하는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, 네이버에. 그러니까 네이버에만 딱 쳐봐도 훨씬 많아. 그래서 이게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은 <laughs> 가격 형성이 좀 이상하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품번을 치잖아. 품번을 딱 치면은 네이버도 어디에 사진이 떠, 이미지가. 그러면은 요거 아울렛에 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100은 아니에요. 100%는 아니에요. 100%는 아닌데 내 기억에 남아있던 제품이 몇 개 있어. 내 기억에. 그래서 그거 이제 제품 때려가지고 추가한 먹이고 하니까 딱 떨어져. 떨어진 떨어져. 그래서 이것들이 아울렛에 있던 건가? 뭐 모르죠. 나는 정확하진 않지. 근데 가끔 보면은 이제 매장 가시면은 아시겠지만은 팀으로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제품 우르르 이렇게 사가시는 분들 계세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뭐 도매매일 수도 있고, 도매일 수도 있고, 나이키 도매? 근데 모르겠어. 뭐 나한테는 안 주겠지. 뭐, 나 같아도 안 주지. 나 같아도. 일단 돈 되는 제품은 나와 거래를 많이 해가지고 신뢰가 좀 쌓인 사람한테만 주는 거지. 아, 나 같은 뜨내기한테는 <laughs> 줄 필요가 없지. 뭐 내가 몇 개를 팔지 또 지금까지 얼마나 뭐 한지를 모르니까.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 내가 받아본 리스트를 보니까 아직까진 그래. 아직까진. 언젠간 주겠지. 언젠간 줄 거를 주겠지. 줄 거야. 한 개는 주겠지. 그래서 내가 지금 조용히 있어요. 톡방에서 조용히 있어. 리스트 줄 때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. 하나는 걸리겠지. <laughs> 하나는 걸리겠지. 그래서 딱 걸리는 순간 연락을 해가지고 사와야지. 근데 뭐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내가 그거 보면 생각을 했던 게, 그 저번 주에 제가 그 여기 구독해주신 대표님이랑 통화를 하다가 그분이 이제 뭐 매장도 멀고 시간도 안 되고 하셔가지고 뭐 말씀하시다가 저한테 이제 구대 식으로 말씀하셨는데, 뭐 저한테 구대 신청해 주시면 좋죠. 저도 어차피 구대를 하니까 가끔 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하죠. 저도 매장 뭐 가게 되면 하는데, 참 뭐 그때 전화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기본적으로 매장을 잘 안 가. 지금은. 앞으로는 모르겠지만 발등에 지금 불이 떨어져서 앞으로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매장을 잘 안 가요. 지금 쓸데없이 벌려놓은 일이 많아. 쓸데없이 내가 지금. 그래가지고 그거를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, 어쨌든 이제 매장을 잘 안 가서 좀 그런 것도 있고, 내가 매장을 가더라도 나도 가게 되면은 나도 어쨌든 사야 되잖아, 내 거를. 내 거를 좀 사야 되고, 그리고 내가 뭐 원하는 제품이 없더라도 어쨌든 돈 되는 제품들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내 거 사와야지. 그리고 내가 내 걸 사오면은 다른 이제 대표님들 구대를 못 해주는 거지. 내가 뭐 끽해봐야 신발 10켤레고 의류 10벌이고 용품 10개인데, 그러니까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이제 인원이 3명이에요. 나까지 포함해서 하루에. 그러면 뭐 그래봐야 뭐 90개지. 살 수 있는 게. 용품, 뭐 신발, 의류 다 합쳐서 얼마 안 돼. 그러니까 어쨌든 뭐 기회가 되면은, 기회가 되고 이제 내가 정말 살 게 없고, 그리고 나보다는 이거는 나보다는 뭐 대표님한테 더 필요할 것 같다, 더 좋을 것 같다 싶으면은 그런 정보 드리고, 뭐 내가 살 수 있으면은 또 사고, 그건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도매매, <laughs> 계속 도매매래. 나이키 도매 하는 걸 보니까 뭐 내가 아울렛을 자주 가게 되면은 아울렛에 있는 제품 정보를 주는 게, 제가 지금 카페에다가 올리긴 하거든요. 올리긴 하는데 그게 뭐 진짜 매장에 있는 거 완전 일부기 때문에 딱히 뭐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내가 카페 제품 정보를 주는 거는, 그러니까 올리는 거는 이런 게 있으니까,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니까 그냥 분위기를 좀 보시라, 그런 의미로 이게 의도로 드리는 거고, 만약에 정말 돈 되는 제품을 찾겠다 싶으면은 내가 다 찍어야지. 그 매장에 있는 신발을 다 찍어야 돼. 왜냐면은 내가 볼 때는 좋은데 또 아닌 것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아닌데 다른 분이, 다른 대표님이 보실 때는 이거 괜찮은데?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, 뭐 내가 그렇다고 이제 이 대표님한테는 요거, 여기는 요거 이렇게 줄 수가 없잖아요. 모르니까. 그러니까 다 찍어가지고 다 올려야 돼. 근데 그것도 뭐 할 수 있으면 뭐 도움이 되면은, 그래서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생각을 좀 하고 있고, 나도 지금 내 발등에 불이 떨어져가지고 매장을 가야 되지 않을까? 지금 <laughs> 올해는 좀, 지금 올해 분위기가 작년 이맘때쯤이랑 달라요. 뭔가 이제 말씀을 그때 드렸지만은 떨어지는 건 이해를 해, 매출이. 근데 올라가야 되거든, 어느 정도? 이렇게 좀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, 올해는 받쳐주는 거 없도 없이 그냥 떨어져가지고 올라가질 않아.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타이밍이. 그래서 아, 요거는 이제 좀 쉽지 않겠구나, 올해는. <laughs> 올해는 좀 더 쉽지 않겠구나 싶어가지고 좀 내가 할 수 있는 좀 이게 그걸 좀 넓혀야 되겠다. 좀 시간을 더 타이트하게 아끼고 좀 더 시간을 좀 빡세게 써가지고 좀 굴려야 되겠다 싶어요. 그래서 매장도 아직 정확하진 않는데 매장도 가야 될 것 같아. 매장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제가 정보를 드려가지고 뭐 도움이 된다고 하시면 좋죠. 이거 오픈 채팅 그 도매를 보니까 생각이 들더라고. 어차피 전화를 받은 것도 있었고 통화를 한 것도 있었고, 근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거면은 이분뿐만 아니고 우리 그 대표님들 카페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래서 몇 분 원하시는 분들만, 내가 뭐 돈 내고 뭐 내가 돈 받고 월 얼마 월비 받고 하는 건 아니니까 <laughs> 그런 건 아니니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는 카톡방을 뭐 오픈 채팅방이라도 만들든 내가 가게 되면 만들어가지고 335 335 <laughs> 몇 명만 해가지고 몇 명만 딱 해가지고 내가 갈 때마다 정보 올려드리고, 그리고 나도 이제 행사할 때는 좀 모르겠어요. 일단 빠짐없이 가긴 가야 되는데, 해가지고 그때 올려놓으면은 그거 보시고 이제 매장 가셔서 구매하실 수도 있고, 그게 아니고 매장 가기 좀 어려우시면은 나한테 연락 주면은 내가 좀 사서 보내드릴 수도 있고, 물론 그거는 좀 받아요. <laughs> 정보는 그냥 주는데, 정보는 그냥 뭐 공유해야 되지, 공유해야 되는데, 물건 사고 이런 거는 그래도 다른 이제 일반 구매 대행 비가 뭐 예를 들어서 그래 2,000원이다 예를 들어서. 그러면은 이제 이 대표님들 할 때는 이제 뭐 1,500원 더 저렴하겠지. 더 저렴하겠지. 그건 뭐 당연한 거지. 똑같이 일반 분들이랑 받으면 안 되지. 다르지. 왜 다른지는 그냥 느낌상 달라요. <laughs> 느낌상. 괜히 이제 한 배를 탄 것 같고, 서로 힘들기 때문에 서로 도와야 되겠다, 이런 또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, 다 잘 돼야 되는데 쉽지 않네. 집에 딱 집이든 사무실이든 가면은 와, 제품이 너무 많아. 지금 당장 작년에 말에 작년 12월 달에 왕창 샀는데 세일을 해가지고 그게 지금 원래는 1, 2, 3 늦어도 4월달 5월달에는 좀 빠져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빠지니까 왜 이렇게 안 빠지지? 딱 들어가면은 숨이 막혀.
노스페이스? <laughs> 갑자기 또 숨이 막혀. 야, 이거 큰일 났는데? 내가 실수한 것 같은데? 빨리빨리 팔아 제껴야지. 어쨌든 뭐 요즘은 상황이 좀 그래요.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게 요즘에 그래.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어 지금. <laughs> 앞은 그래도 좀 잘 출발했는데 말을 하다 보면은 이게 쭉 흘러가야 되는데 그냥 뭐 필요한 부분만, 필요한 게 있다면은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들으시면 돼요. <laughs> 지금 6시 반쯤 됐을 거야. 아까 한 40분쯤 됐어라. 입이 얼었나? 40분쯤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가서 나는 이제 애들 밥 주고, 와이프 왔을 거니까 집에 가서 밥 주고 같이 밥 먹고 좀 또 제품 판매를 위해서 또 이것저것 또 생각 짱구를 굴려봐야지. 네이버도 또 제품 올려보고, 크림에도 또 올려보고, 포진도 가격 조정도 한번 해보고, 그리고 그거 플러스 또 딴 데다가 또 홍보도 한번 해보고, 계속 계속 하는 거야. 계속 뿌리는 거야. 그리고 또 이따 저녁에는 또 제품 또 뜬 거 없나 또 온라인 여기 공홈 저기 공홈 막 백화점 몰 막 <laughs> 들어가서 혹시 있나? 막 괜찮은 거 있나? 찾아보는 거야 돼요. 하다 보면 운 좋게 하나 또 한두 개 걸리면 또 사는 거고, 없으면 또 다음을 기약하는 거고. 아까 요즘에 쉽지가 않네. 요즘에 흰머리가 작년 말부터 흰머리가 계속 는다. <laughs> 원래도 많았는데 지금 막 흰머리가 지금 염색을 안 해서 그런가? 더 그래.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아파요. 진짜로 머리가 굉장히 아파. 쭉쭉쭉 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네. 쉽지 않아. 뭐 이러다가 또 쭉 나가요. 갑자기 뭐지? 하고 쭉 나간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작년에는 나도 이럴 때가 있었어. 뭐지? 왜 이렇게 잘 팔리지? 이럴 때가 있었거든. 근데 올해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할 것 같은데 <laughs> 잘 안 돼. 진짜로. 희한하네. 희한하네. 왜 안 될까? 왜 안 될까? 왜 판매가 안 될까? 아, 진짜. 아까 또 쿠팡 또 뭐 담당자 전화 와가지고 로켓그로스 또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정중하게 얘기했지. 내가 쿠팡 지금 판매 지금 <laughs> 삭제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왜 좀 이유라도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한테 아, 이유가 그냥 뭐 개인적인 건데 그냥 뭐 그러니까 좀 자세하게 좀 얘기해달래. 자세하게 좀 왜 그런지 진짜로. 그래서 쿠팡 얘기를 했어. 나도 이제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좀 그렇다. 그러니까 그게 뭐 변경이 됐다고 얘기하더라. 변경이. 내가 뭐 몇 개를 얘기했는데 그게 다 변경이 됐대. 바뀌었다고. 그래서 근데 자세하게는 안 물어. 저도 뭐 자세하게 뭐 그냥 대화를 하는 거니까 뭐 자세하게 뭐 어떤 게 뭐 어떻게 뭐 이렇게 확 이렇게 자세하게 안 물어보고 아 그러냐고. 근데 나는 <laughs> 지금 좀 그래서 나중에 지금은 지금 일단 제품을 좀 빼고 있다고 그러니까 뭐 담당자랑 뭐 굳이 뭐 얼굴 붉힐 일이 없죠. 그냥 통화하는 거니까 그 묻길래 또 대화를 묻길래 답변을 해주는 거지. 그래서 아, 쿠팡은 다음에 좀 내가 더 여력이 될 때, 더 아쉬울 때, 좀 더 아쉬울 때 그때 시작해야지. 지금은 <laughs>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어쨌든 오늘은 지금 애들 밥을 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